어휴, 오늘 이십오 년도 구월 이십사일이에요. 추분 지난 지 하루 단, 다음날 아침 일곱 시 반에서 여덟 시 정도 되어 가고 있습니다. 하늘이 오늘 너무, 예, 아름다운 가을 하늘입니다. 오늘 아침 일출 하늘도 너무 새빨개 가지고 예뻤는데, 이야, 이렇게 또 지나가다가 동네, 주변 동네에 이렇게 또 주거지 아파트 단지 뒤로 이렇게 구름이 아주 뭐 횃불처럼 이렇게 있어가지고 또 하나 담게 되네요. 아, 여기는 이제 충남 서산 시내에 이제 뭐 삼성 아파트, 한라 비발디, 뭐 에버빌, 뭐 그다음에 코아루 이런 아파트 단지, 단지들이 많이 있습니다. 아, 오늘 참 구름 예쁘네. 이제 구름이 예뻐가지고 이렇게 지금 담고 있는데. 감사합니다. 현진 에버빌도 있어요. 현진 에버빌, 현진 에버빌. 그 다음에 비발디, 동, 그 다음에 삼성 아파트, 동아 아파트, 이런 아파트들이 많이 있는 곳입니다. 아따, 하늘 너무 예뻐. 감사합니다.